할렐루야, 함께 지어져가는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4장 17절에서 24절을 근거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브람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소돔왕과 살렘왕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된 살렘왕 멜기세덱은 아브람을 축복합니다. 축복을 받은 아브람은 자신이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줍니다. 소돔왕은 사람은 자신에게 돌려주고 물품은 가져가라고 제안하지만 아브람은 하나님께 맹세하며 어느 것 하나 그에게 속한 물건은 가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단지 전쟁을 위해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동행한 것들의 분깃은 제하고 그들이 가지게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오정연의 생명축복 수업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소돔왕이 전리품을 모두 가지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이 그것을 거절한 이유는 하나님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하나님만으로 충분한가? 몽실언니 강아지똥으로 유명한 아동문학가 권정생 선생은 1937년에 태어나 일본 빈민가에서 자라났다. 광복 후 그는 외가가 있는 경북 청송으로 이주했다. 당시에는 가진 것이 없어 끼니조차 잇지를 못했다. 그래서 어린 몸으로 산에서 땔감을 해서 팔기도 하고 껌과 담배 장사도 하고 가게 점원으로도 일했다. 결국 그는 영양실조에 걸려 결핵으로 고통을 겪다가 시골교회 종지기가 되었다. 그는 사택 문간방에서 생활하면서 예수님을 만났다. 그렇게 10여 년을 보내면서 밤이면 산골 어린이에 관한 이야기와 농촌 생활의 땀과 눈물과 정에 관한 글을 썼다. 44이 되어서는 교회 뒷산에 작은 오두막을 지었다. 글쓰기에 적당한 자신만의 공간을 만든 것이다. 그의 물건이라고는 고작 작업복 한 벌과 운동화 한 켤레였고 세간으로는 손수 짠 궤짝과 취사도구 정도였다. 아침 저녁으로 교회 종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미하고 감사했다. 생애 말년까지 오두막을 떠난 적이 없다가 2007년 5월에 천국으로 부름을 받았다.
그를 추모하던 사람들이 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유서와 통장 하나를 발견했다. 그의 유서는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얼마나 만족과 은혜가 되는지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기도로 시작되었다. 그리고 통장에는 12억 원이라는 거금이 들어있었다. 인세를 고스란히 모아둔 것이었다. 12억 원에서 장례비를 뺀 나머지 돈을 고통당하는 아이들을 위해 써달라는 유서를 남겼다. 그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자족하는 비결을 알았던 사람이었다. 그보다 훨씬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 우리는 어떠한가? 오늘 본문은 아브람으로 하여금 전쟁에서 승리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이시며 창조주로서 세상에 대한 절대 주권을 소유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아브람은 어떤 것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권세나 무력을 너무나도 쉽게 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모든 것 위에 높고 뛰어나신 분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믿고 따르는 백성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본문 17절에서는 아브람이 전쟁에서 승리한 내용이 나옵니다. 롯이 전쟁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브람은 집에서 기르고 잘 훈련시킨 318명을 데리고 전쟁을 벌입니다. 누가 봐도 이 전쟁은 아브람의 승리가 불가능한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상황과 환경을 보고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수많은 적들을 쳐부수고 빼앗겼던 모든 것을 구해서 다시 돌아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나아가는 인생이 진정한 축복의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과 인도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성도인 우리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하나님의 형상인 지혜와 의와 거룩함을 회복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모든 것을 소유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죄로 타락하고 오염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존재가 되고 그분의 나라에서 추방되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절망적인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지혜와 의와 거룩함과 구원을 주시고 모든 것을 소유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놀라운 축복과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아브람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이 그를 맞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멜기세덱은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복을 주시길 간구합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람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대적을 아브람의 손에 붙이셨기 때문임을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멜기세덱의 이 선언을 들은 아브람은 자신이 전쟁에서 얻은 소유의 10분의 1을 그에게 줍니다. 사단은 세상을 사망의 권세를 가지고 인류를 한평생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에 종노릇하며 살아가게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이 대적을 우리 손에 붙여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이 대적을 물리치고 구원의 승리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승리를 얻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생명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생명으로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원수인 사단을 물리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승리와 자유와 안식을 누리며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본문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소돔왕의 제안을 거절하는 아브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소돔왕은 전쟁에서 승리해 돌아온 아브람을 맞이하며 전쟁의 포로들은 자신에게 주고 전리품은 가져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아브람은 하나님께 맹세하며 이런지하에 거절합니다. 그리고 소돔왕에게 속한 모든 것을 돌려줍니다. 아브람은 자신이 소돔왕 때문에 부요하게 되었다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길 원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행함이나 노력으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에 대한 모든 공로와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취해야 할 마땅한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전쟁의 승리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리기 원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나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우리의 삶에 온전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겸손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들에게 구원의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거대하고 능력과 권세를 옷 입고 있다 할지라도 모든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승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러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